빨갛게 꽃이 피고 봄바람 불어서면 노랑나비 펄펄 날라서 그곳에 나를 쫓는.
유튜버 씬님이 찾아준 나의 리즈 시절 두 번째 이야기.
안녕하세요 여러분, 뷰티 크리에이터 씬님입니다. 제주도에 아주 유명한 모범생이 있다고 해서 찾으러 가는데요. 안녕하세요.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천천히. 오늘 그래서 제가 이대로 화장을 해요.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20살로.
요초록만 만들어주면 아이고, 감사합니다.
화장하면 주름이 더 나타나.
맞아, 그래서.
어이.
아이고, 수영도 이쁘다.
웃기지 마. <laughs>
완성입니다. 이쁘셔?
안 이뻐.
예쁜데 엄청? 엄청 눈 엄청 커졌죠? 피부 하얘졌죠?
야, 넌 누구? 예.
하얘졌죠?
감사합니다.
자, 이제 메이크업 예쁘게 하셨으니까 사진을 찍으러 가볼까요?
예.
<laughs>
어디로 가요?
헉, 너무 예쁘다.
감사합니다.
오늘 예쁘게 입으셨으니까 한 바퀴 이렇게 돌아보시겠어요? 이렇게 돌아보시겠어요? 이렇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제자리에서, 제자리 혼자, 혼자, 혼자.
혼자들.
혼자. 아, 제가 이렇게. 아, 이것도 뮤직뱅크 스타일로. 뮤직뱅크 스타일로.
오, 멋지네.
오.
아이고, 생각지도 않다.
시집 다시 가셔야겠다.
예.
사진 찍으러 공원으로 가시죠.
예.
감사합니다. 신부 신랑들
신랑, 신부.
나갑니다. 신랑은 지팡이 짚고
뭉땡이 짚은 게 뭐라?
몽둥이가 어서 시면 참 좋을 건데.
여기는 공원이 좋네요.
완전 시원한 바람 불어는 좋다. 아이고, 얼마나 바람 부니까 시원한 도냐.
좋냐?
예, 도냐.
좋냐?
저도 시원한 거 좋아하는데.
시원한 거 좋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땀 안 나고.
안녕하세요. 오늘 사진 찍어주실 선생님이에요.
안녕하십니까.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네.
저도 화장이랑 옷 예쁘게 입었으니까 사진도 멋있게.
예쁘게 찍어주세요. 예쁘다.
예쁘다.
아이고, 누가 더 예쁘게 됐네.
<laughs> 예쁘다.
젊다 젊어.
자, 카메라 볼게요. 카메라. 입꼬리 살짝만 더 올리면 더 예쁠 것 같은데. 조금만 올릴까요? 조금만. 자, 웃을 때까지 계속 찍을 거예요. <laughs> 웃을 때까지. <laughs> 오케이, 됐어요.
아이고, 나무도 이쁘다.
<laughs> 잘한다.
아이고,
좋아, 좋아.
이쁘다.
<laughs> 오케이, 좋아요. 잘했어요. 오케이. 자, 우리 저 다음 장소로 이동할까요?
여보, 어디 가실까요?
구경 가요.
<laughs>
<laughs> 저 나이 때 어머님들이 다 귀여우세요. <laughs> 말하는 게.
차차차.
묻지 마세요. 물어보지 마세요. 내 나이 묻지 마세요. 잘난 것도 없는데 여기까지.
거기까지 끝.
<laughs>
이쪽으로 올게요.
자신 있어?
나 지팡이.
빵이.
또 그리 들어갈 거.
네, 이쪽으로 조금 더.
아이고, 비디 저 방석도 꼬라놔서.
네. <laughs> 요거를 조금 요쪽에다 놓을까요? 요쪽에다가 앉기 편하게. 응, 잠시만요.
아, 진짜 그거 우리 거.
네, 맞아요. 여기 앉아서 혹시 어머니 손 잡아드리면 앉을 수 있으시겠어요?
안장 먹을 거.
찍을 거예요.
돌로 앉으면 안 돼.
이거 돌려야지 깨나.
아, 돌리.
이거는 오래됐어요.
그러면은
다리는 여기가 뭐 임파선을 잘라봤어요. 그것이 잘못 잘라봤어요. 다리는 안 아파시면 어디 눌리 다니면서 이런 거라도 사진이라도 한번 찍어보는데 그런 것도 젊을 때 다녀난 양 지금은 못 다니고. 그런 때는 슬퍼서 울지 않아요. 눈물이 나.
자, 어머니 카메라 한번 볼게요. 오케이, 좋아요. 어머니 됐어요.
뭐 웃기는 잘 웃어요, 저도. 잘 웃는데 제 몸이 진짜 다리가 아파서 진짜 마음이 나 몸만 아프는 거예요. 다리를 아파서 그럼 선생님들이 와서 똑발 짚고 밀어주고 너무나 진짜 감사해요. 그거. 그렇게만 해도 저는 진짜로 행복합니다. 진짜 감사해요.
냄새가 꽃 냄새가 나네요?
예.
아, 이게 꽃이구나.
이거, 예, 이거 저밤나무 꽃. 꽃. 저밤나무 꽃이에요. 도토리 서춘인데, 이 저밤은 그대로도 생차도 먹을 수 있는데, 도토리는 그냥 먹을 수가 없잖아요, 생차. 이거는 그냥 주스만 깨서 먹어요.
밤나무?
저밤. 저밤.
네, 자막으로 띄워주세요. 네, 자막으로.
저밤.
거기 찍으시나요?
이쪽으로 오시.
네.
그러지 말고 여기서 그대로 찍지 말라.
그럴까요?
살짝 귀찮으시다.
아니, 미안해.
응. 그러면은 어머니는 여기까지만. 응, 여기까지만.
차 타고?
응.
걸어서?
차 탄 거.
차 타고.
<laughs> 샀다고.
<laughs>
환하게 웃으면서 좋다. 오케이. 우!
오,
<laughs>
오,
어? 제가 얘기 안 했는데 어떻게 저는.
야,
오!
우, 우.
오, 좋다. 오, 좋다.
그때 그 고무줄 하던 시절로 돌아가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아직도 이 빼대기는 이제 몸 전체는 늙었지만 마음은 소녀야. 고무줄도 하고 싶고 그토록 행복한 헛날이었었죠, 이제까지. 이쁘다. 어릴 때 고생하며 살아왔던 진이가 이제는 행복합니다. 살아왔길 잘했습니다.
응.
잘 되고 있어요, 진이 어머니?
네, 잘 되고 있어요.
피부가 고우셔.
이뻐요.
<laughs>
늘 맞고 아, 좋다. 좋다.
오늘요? 너무 재밌었어요. 힐링 캠프. 약간 뭔가 옛날에도 이런 봉사활동 한 적 있었거든요. 이제 할머님들의 리즈 시절을 찾아드리는 그런 걸 했었는데 이게 젊은 사람 화장하는 것보다 더 만족도가 커요. 왜냐면 훨씬 더 정말 달라진 모습에 감동을 받으셔서 이게 또 제가 제 능력 스킬로 이렇게 사람을 기분 좋게 만들어드리니까 너무 좀 감동입니다.
오, 잘 나왔어요.
예쁘게 나왔다.
잘 나왔어요, 어머니. <laughs> 어머니, 이거 시그니처 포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떻게 사진 작업은 잘 됐나요?
아, 네, 잘 마무리됐습니다. 보시겠어요? 초반에 찍은 사진이에요. 많이 어색해 하시는 이제 모습이 보이긴 하는데,
음,
촬영을 하게 되면 이제 보통 이제 많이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얼어 있다든지 이렇게 약간 몸이 굳어 있는 분들이 많은데, 이제 비눗방울을 제가 이제 소품으로 드려요. 이제 하게끔 드리면 이거 할 때만큼은 이제 표정이 다들 풀어지세요.
그래서 그런지 표정이 되게 좋으세요.
네, 맞아요. 개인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조금 이쪽 어머니가 조금 얼어 있는 거를 이제 이쪽 어머니께서 이렇게 약간 소녀 감성으로 이렇게 손 이렇게 해주시면서 이렇게 하니까 약간 웃고 계세요.
음,
<laughs> 지금 보시면 옆에서 이렇게 하고 계시니까 웃고 계세요. 속으로.
어,
이런 것도 좀 마음에 드네요. 네. 그래서 보정은 지금 다 마무리돼서 이제 메일로 보내드릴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아, 고생 너무 많으셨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실례합니다. 선물 왔습니다.
선물 온 것 같습니다.
자, 무슨 선물이 끝? 오, 궁금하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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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케이크인가? 먹을 건가요?
아니야.
어떤 선물이실 것 같아요?
케이크는 아니고.
여기 쓰는 거.
책? 책. 책. 책답네, 책. 책. 신발, 책, 네. 케이크.
그 중에
다 주세요?
궁금하시죠?
맞춘 사람이 누가?
그 중에 뭘까요?
맞춘다?
그러면은 잠깐만 눈 감고 계시면 제가 네네.
짱 맞네.
자, 전부 눈을 한번, 눈을 감고,
자, 눈 감으세요. 눈을.
눈 감아주셔야 돼요.
눈을 감고,
약속 실눈뜨기 없기. 하나, 둘, 셋 외쳐주세요. 하나, 둘, 셋.
하나,
짜잔!
와, 이게 누굴까요?
축하합니다.
언니같이 예쁘게 나온 거야.
아유, 완전 소녀시대예요.
그러게 소녀를 만족시키는 거지.
다 잘 나왔네.
잘 나왔어.
응.
나 아직 사진은 안 나왔네.
이건 9주년이야.
나 사진 이 언니 사진 잘 나왔네.
9주년이에요. 둘이 앉아서 이렇게 앉아서 찍고. 아니야, 언니도 사진 잘 나왔어.
잘 나왔어, 언니.
잘 나왔네. 사진 잘 나왔어.
이 의자에 나의 아들 찍은 건가?
네, 메이크업 선생하고 같이 찍은구나.
빛으로 가져가 난 자간 못 입어.
이건 완전 귀염성 있게 잘 나왔다.
언니는 입어주고 난 자간 못 입어 나오고 그러지.
사진 다 잘 찍어줬네.
네.
응, 완전히.
개체 빨간 것만 치매 걸친가.
완전 응.
성공, 성공.
응. 나 이거 안 나오신 게 이거 이게 돌로 야진 것도.
있어요. 사진 있어요.
또 있어?
네.
응. 아이고 예쁘다.
사진 보니까 어떤
예쁘다.
아이고,
예쁘고 진짜 좋고 선생님 덕분에 진짜 너무
무슨 다 아니.
행복하다.
나는 오늘 음력으로 나 생일이에요. 지난간 막 놀았어요.
우와 이거, 우와 이거 좋았다.
이거 생일 선물 해다 줬어요.
응, 생일
나를 행복하게 해줘서 고맙습니다. 날개가 없어서 못 날아요.
화장도 예쁘게 하고 머리도 예쁘게 하시고 사진도 다 예쁘게 찍어줘서 너무나 진짜로 감사드립니다. 진짜 그거만큼은 진짜로 기억에 죽을 때까지 가져갈게요.
처음 화장한 내 모습, 행복도 언제 올까 간직하고픈 이 마음, 카메라 앞 두근두근 이 순간은 방울방울 어느새 미소 번져요. 살아온 날 참 길었지만 오늘만은 참 짧네요. 찰칵 이 순간 영원하길, 이런 날이 오다니요. 공부하길 참 잘했네요. 공부하길 참 잘했네요.